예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신 다음에 시몬아, 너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라. 그 아버지께서 주신 지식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왜? 우리는 아버지 교회의 종이고 아버지가 부른 어린 아이들을 가르치는 아버지의 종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지식을 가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잖아요. 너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럼 음부의 권세가 말해도 이게 안 변하도록 가르쳐 보라는 거예요. 확실하게 가르쳐라. 평생 안 떠나게 가르쳐라. 중요합니다. 확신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주신 것을 믿습니까? 믿습니까? 못 믿으면서 교사하지 말아요. 그러면 아이들 버립니다. 큰일 나요. 확실하게 믿어. 믿음이 올 때까지 기도해. 그거 지식이 천국의 열쇠가 되고 하늘과 땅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 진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뭐에 되냐면 구별할 줄 알아라. 따라합니다. 사랑을 구별해야 된다. 사랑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요즘에 사람들이 사랑을 구별하지 못하니까 자기 남편하고 다른 남편하고 구별 못하고 자기 아내하고 다른 사람 아내하고 구별 못하니까 사고 나는 거잖아요. 구별해야 돼요. 사랑을 구별하고 사람도 구별하고 뭔가를 구별해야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표현이 예수님 십자가 지지 마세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그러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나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사탄의 사랑입니다. 사탄의 사랑이 뭔 사랑이냐 하면 당 짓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잖아요. 아브라함에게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그럼 사탄의 사랑은 뭡니까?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사람 중심의 교제입니다. 사람 중심의. 그래, 너는 나하고 고향이 같아. 우리 모이자.
뭐 친목할 수 있어요, 밖에서는. 그러나 교회 안에까지 와가지고 고향 사람 찾고 형제간에 찾고 정운동하게 되면 이게 영적인 암이 되는 거예요. 사랑을 구별해야 돼요. 사랑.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 사랑은 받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믿음대로 살려고 하다 보면 때로는 외톨이 되고 때로는 외롭습니다. 외로워요. 조그만 타협하게 되면 잘 넘어갈 건데 믿음 양보할 수 없어서 타협하지 아니하고 몇 년씩 고생할 때가 있잖아요. 손양원 목사님이 그랬고 주기철 목사님이 그랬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교사들 인정운동하지 말고 복음운동합시다. 아멘. 인정운동하지 말아요. 그거 변해요. 썩어요. 그거. 이건 누구 애니까 잘해주고 누구 애니까 미워하고 나하고 친한 애니까 잘 돌아보고 누구 애니까 하고 얻는 거 없어요. 복음 안에서 잘 함께 돌아보고. 여러분은 그런 저도 실수합니다. 저도 어떤 사람을 만나면 키워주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야, 내가 목표를 정하고 그 사람의 수준 이상으로 좀 키워주려고 노력해요. 그러다가 보면 그릇이 안 되게 되면은 거꾸로 콱 인간적인 사랑에 빠져가 사탄의 사랑에 걸려가지고 허우적거리는 걸 제가 보면서 아, 요까지구나 라고 하는 걸 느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사랑을 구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 사랑을 구별하자. 사랑을 구별하자. 사탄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을 구별해야 돼. 하나님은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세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이 예수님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십자가 지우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큰 일을 맡긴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십자가 지운 다음에 무덤에 장사되면 다시 부활시켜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데려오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님께서 그런 역사하셨는데 베드로는 그것도 모르고 뭐하냐, 그러면 안 돼요 예수님, 그러면 안 돼요 예수님 하니까 사탄의 사랑이잖아요. 사랑을 구별하라, 분별하라. 그 다음에 지식을 새롭게 하라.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가지고 산에서 입을 열어 가르쳤잖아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여러분, 성질 자주 내는 사람, 성깔 부리는 사람 치고요, 성공하는 사람 못 봤어요.
사람 편견하는 사람 치고요, 성공하는 사람 없어요. 악한 사람 치고 어디 가서 인정받는 사람 못 봤어요. 마음이 지저분한 사람은요, 지저분하게 살아요. 성경에 그러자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 화평케 하는 것. 다 화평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여러분 박해 안 받아도 돼요. 의가 없으면 박해도 없어요. 그러니까 의가 있기 때문에 박해가 있어요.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박해받는 거예요. 진리가 있기 때문에 박해받는 거예요. 박해를 누리고 그래야 됩니다. 그리고 박해받을 때 좌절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자기 존재를 알아야 돼요. 따라서 내 존재를 알라. 내 존재를 알자. 여러분은 얼마나 귀한 분들인지 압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방에 전기불 같은 존재예요. 전기불 같은 존재.